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행진행입니다. 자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레드스톤 강좌를 해볼 건데요. 이번에는 비밀문, 비밀문, 아니 비밀 계단 문 함정 만, 함, 아니 레드스톤 강좌를 해보겠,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있는 거고 보세요. 암, 아. 자, 어, 뭐지? 어, 잠깐만요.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여기 아무것도 없죠? 네, 이렇게 하면 열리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면 계단이 이렇게 하면서 닫히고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닐문 계단을 한번 함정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아, 이거 되게 어려워가지고 이게 일단은 이렇게 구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일단 이거를 양털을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나와줍니다. 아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걸 한 칸씩 더 눌러줄게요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 요쯤에다가 이렇게 두고 다시 다시 봐봐. 어, 잠깐만요. 아닌가? 아, 잘못했다. 정답. 잠시만요. 어, 상호야. 나, 어, 여보세요? 네, 여보세요? 나 상호야. 나 못 놀아. 그래, 끊어. 아, 죄송합니다. 전화가 와가지고 지금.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해주십니다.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작동이 되겠죠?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다가 차곡차곡 한 요 정도 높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맞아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십니다. 자, 그러면은 근데 이게 한쪽만 없잖아. 한쪽, 한쪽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여기 위에다가 자, 어 뭐야? 자, 어우씨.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해줍니다. 아, 근데 이게 신호가 약하니까 여기에다가 놔줄게요. 자, 이렇게 됐죠. 그럼 이 옆에를 막아줍니다. 옆에를 막아줘요. 아, 잠깐, 아침에 바꿀게요. T, I, E. 됐다. 아, 이렇게 됐으면, 이렇게 됐죠. 그러면은, 여기다가, 이 계단을 이렇게 놔, 놓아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, 어, 이거 맞나? 어, 맞다. 이걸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, 아까, 어, 까먹었어. 네, 이렇게. 자, 설치해주시고, 여기는 이렇게 해주십니다. 자, 됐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줍니다. 어, 신호가 잘 안 가네. 그러면 여기다가 비틀 쫙 닫았다. 자, 이렇게 했으면 여기를 이렇게 잘 눈치를 못 채게 가려줘요.
됐죠? 끝입니다. 이렇게 하면, 아, 맞다. 여기를 안 막아주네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, 아우, 이렇게 해주시고. 끝이에요. 자, 근데 여기가 이렇게 문이 닫혀있을 때 하면은 몰래 들어올 수 있는데, 보세요. 이렇게 하게 되면은, 아우, 이거 막아. 이렇게 하게 되면, 아우, 아, 진짜. 이렇게 하면은 못 올라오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못 올라오는데, 열면, 아이씨, 또 잘못 설치했어. 이렇게 하면은 올라올 수 있고, 이렇게 하면은 이 문을 닫아놓으면은 이게, 이게 막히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, 어, 뭐야, 뭐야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열리고, 그런 형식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더 추가를 하고 싶으시다면, 자, 아, 이거 시간이 될까? 빨리 할게요. 이렇게. 어, 빨리.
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리피터를 놔주시고요. 자, 그럼 일단은 이 마인크래프트 레드스톤 일 편 여기까지 하고 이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